어, 바울은 디모데에게 전할 편지의 마지막을 당부 권면으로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일 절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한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현재 자신이 있는 곳이 하나님 앞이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고 있다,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강한 의식이 있는 것입니다. 자신을 지은 하나님, 창조주를 인식하는 것은 삶의 근원을 인식하는 것으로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나님과 분리된 사람과 삶이 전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바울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이라는 인식을 보여줍니다. 이미 죽은 사람과 살아있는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가 심판을 하실 것이다 라는 바울의 믿음을 드러냅니다. 그 예수는 재림하시어 그의 나라를 이 땅에서 온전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그의 나라를 앞에 두고 엄히 명령해야 할 일이 무엇이 있었을까요? 이 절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가져오기 위하여가 아니라 이미 임한 하나님의 임재와 심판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의 약속 앞에서 성도가 당연히 해야 할 일을 명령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말씀을 전파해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 온전해진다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는 이미 정해져 있으니 성도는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고 있으라는 것이고 그 말씀을 부지런히 전파하라는 것입니다. 멀리 출타했다가 다시 돌아올 부모가 돌아올 때까지 아이들에게 싸우지 말고 재밌게 놀고 있으라 라고 당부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잠시 뒤 돌아올 그때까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디모데는 말씀을 전파하라 라는 것입니다. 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고 말합니다. 끊임없이 쉼없이 기회를 만들어 말씀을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바울을 말씀을 배울 사람들이 성경에 관심이 없거나 게으르거나 까칠하거나 싸가지가 없을 경우에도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라고 말합니다. 참고 인내하며 잔소리를 하고 말씀을 떠나 살면 영원히 죽는다 경고도 하고 제발 스스로 성경을 읽고 그 진리 안에서 살라고 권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디모데 자신부터 말씀 안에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말씀은 자신의 편견, 선입견, 생각으로 읽는 것이 아니라 무식한 자이니 가르쳐 주시옵소서 하는 마음으로 읽고 잘 모르면 앞뒤를 살펴 여러 번 읽고 생각하며 그 말씀의 뜻을 알도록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 가운데 깨달아지면 어, 말씀이 어, 자신의 생각 가운데 깨달아지는 말씀이 아니면 그 말씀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연애를 책으로 하면 부작용이 심각한데 실제 현재와 현실을, 어, 현실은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연애는 책이 아니라 직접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드러내고 차이거나 받아들여지거나 둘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자신의 시간을 들여서 마음 생각을 더하여 말씀을 읽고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삶으로 녹여지는 것입니다. 녹차가 뜨거운 물에 들어가 시간이 지날 때 우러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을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읽고 우리가 그 말씀을 마음에 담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어, 이 말씀이 주님께서 왜 이런 말씀하셨나 이런 마음을 담으라는 거죠. 그러면 어, 녹차에 뜨거운 녹차에 어, 녹차 티백을 뜨거운 물에 담그면 처음에는 아무 물이 아니죠. 맹물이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그 녹차에서 어, 파란 물이 우러나오죠. 우러나올 수밖에 없다. 어, 생각을 하지 않으니까 뭐 시간이, 시간이 그러니까 어, 시간을 두고 기다리지 않으니까 그 말씀을 생각하지 않으니까 모르는 거지. 생각해서 모를 말씀이 없다는 거죠. 열심히 우리가 그 마음을 품고 그 말씀을 생각하면 그 말씀이 점점점 우리에게 어, 다가온다는 거죠. 삼 절 바울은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할 때가 이른다고 경고를 합니다. 바른 교훈, 바른 말씀, 통전적 말씀 이해를 배척하는 사람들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귀가 가려워서 자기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사 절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게 된다고 말합니다. 사기꾼의 거짓말을 믿는 이유는 그 거짓말이 그럴듯해서가 아니라 자기 속에 있는 욕심이 그 말을 그럴듯하게 믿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터무니없는 싼 비용으로 고가의 물건을 사고 싶어하는 욕심이 있는 한 사기꾼의 속임수에 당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심각한 것이 이런 거짓말을 가르치는 교수, 교사, 목사, 선생들이 무, 무척이나 많고 그 사람들을 스승으로 모신다는 것입니다. 특히, 특히 학위, 학벌, 지위 등에 대한 맹신으로 더불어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항신대, 뭐 성공회대 같은 엉뚱한 말을 하는 대학의 교수들도 이 사회에서 가치 있는 목소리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 절 그러나 디모데 너는 모든 일을 신중하게 생각하고 판단하여 거짓말을 분별하고 진리로 인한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어, 전도자의 일을 쉬지 말고 내 직무를 다하라고 권면합니다. 앞에 허탄한 이야기, 거짓말, 잘못된 생각들을 쫓지 말고 잘 분별하고 비난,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진리를 쫓고 디모데의 본분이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육 절 바울은 자신의 전제에 부어진 포도주와 같다고 말을 합니다. 자신의 삶이 끝이 났다. 이 땅의 삶을 떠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전해야 할 복음을 다 전하고 하나님께 돌아갈 때가 되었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칠 절 바울은 자신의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 달렸고 믿음을 지켰다고 말을 합니다. 바울은 싸움은 거짓 진리와의 싸움이고 달려갈 그 길은 진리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삶을 살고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그 길입니다. 그 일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말하는 바울을 보면 믿음을 지키기가 매우 어렵다는 사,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 사도와 같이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은 오히려 그 말씀을 쫓아서 자신을 비워 그 말씀대로 살기가 매우 어려운 현실을 디모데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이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이유는 사람들의 기대, 칭찬, 내면에 생겨나는 교만, 욕심 때문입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바울은 자신의 믿음을 지켜 종의 모습으로 살아낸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믿음을 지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주 바울이 초신자처럼 믿음을 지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자기 일을 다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자기의 믿음을 끝까지 지켰다는 거죠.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의 삶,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어, 순종하는 삶을 어, 바울이 사도의 직분을 하면, 그러니까 말씀을 가르치는 일, 그 다음에 사도의 직분을 행함으로 인해서 오히려 교만해지거나 그런 유혹들을 얼마나 받았겠어요. 본인도 사도로서 얼마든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싶어하고 그런 욕망들이 바울 사도에게도 있다는 거죠. 대접받고 싶어하고 어떻게든 존경받고 싶어하고 그가 또 좀, 어, 조금 더, 어, 이렇게 사람들을, 어, 자기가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만나고 이렇게 하고 싶어하는 이 바울도 그런 유혹 가운데에서 실제로 자신의 믿음을 지켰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가난한 자와 힘든 자와 병든 자에게 찾아가서 그와 친구가 되고 말씀을 전하는 그 일이 그는 성공을 했다. 다 이루었다. 그 믿음을 지켜내었다. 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의 목사님들이 참 믿음을 지켜내기가 어렵다는 거죠. 바울과 같이 사도의 직분을 다하는 사람들, 말씀을 전하는 선생들은 실제로는 굉장히 어려워요. 차라리 말씀을 듣는 사람은, 어, 그 다음에 말씀을 듣는 게 아니라 다른 구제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믿음의, 어, 틀을 굳건히 붙잡고 믿음을 지켜내기가 쉬운데 오히려 앞에 선 사람들이 더 말씀을 순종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믿음을 지키기가 어렵다. 이렇게 바울이 토로하는 겁니다. 팔 절 바울은 자신의 죽음 이유를 말합니다. 바울은 자신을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말합니다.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다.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주어진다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삶의 끝은 심판이 아니라 영생이고 상급이라고 바울이 말하는 것입니다. 구 절 바울은 디모데가 속히 자신에게 오기를 바랍니다. 삶이 끝나가고 있다고 직감한 바울이 이 땅에서 마지막으로 디모데를 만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십 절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고 말합니다. 말씀을 가르친 바울에게도 실패 케이스, 안 되는 케이스가 있는 것입니다. 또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다고 말합니다. 바울의 인간적인 아쉬움을 이렇게 마음으로 드러내는 것입니다. 십일 절 바울과 함께 있던 사람들이 떠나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의 마지막은 안락하고 칭송받는 것이 아니라 아쉬움이 있지만 표현을 아끼고 누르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바울을 찾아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고 부탁을 합니다. 마가는 자신이 할 일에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 바울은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다라고 말합니다. 두기고가 필요가 없던 에베소 교회가 필요하던 둘 중에 하나인데 후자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십삼 절 바울은 개인적 부탁을 합니다. 내게 올 때에 내가 드보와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라고 말합니다. 또 최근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고 부탁을 합니다. 우리도 이런 부탁하죠. 휴대폰 두고 갔으니 꼭 챙겨놔. 이렇게 두고 가셨을 때, 그 지금 특별히 이 바울이 가보의 집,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라고 말하죠. 어, 그 옷을 아끼고, 어, 그 옷을 이렇게 입고 싶어하는 바울의 마음을 지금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우리도 그러죠. 우리가 아끼던 그 옷이 있으면 그 옷을, 어, 이렇게 생각하죠. 이 성경의 말씀에 왜 이런 쓸데없는 말을 적었을까? 예? 편지글인데 왜 그 바울이 자기의 아주 사소한 어떤 그 바람을 이렇게 적어 놓잖아요. 바울도 똑같은, 우리와 똑같은 여러 가지 욕망이 있다는 거죠. 바울이 사도로서의 직분도 있지만 말씀을 전하는 그 사도, 말씀 선생의 직분도 있지만 어, 이 개인적인 어, 욕망, 그 옷을 자기가 자기 아끼는 그 옷을 이렇게 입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도 어, 여과 없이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실제로. 그래서 바울이 삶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면서 옷은 가져와서 또 뭐 어디다 쓰려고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쨌든 우리가 이 바울의 참 인간된 모습이죠. 그냥 우리가 그 말씀을 가르치는 용감한 바울이 아니라 아주 참 그 소소한 인간의 모습, 아주 연약한 한 사람으로서 이 믿음을 지켜가는 이 바울을 이런 면을 보고 오히려 더 우리가 그냥 평범한 사람의 모습을 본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십사 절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다고 말합니다. 맺힌 게 많은 듯하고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하라는 표현에서 구리 세공업자의 면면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바울이 마음에 많이 상처가 있다는 거죠. 알렉산더에게. 십오 절 바울은 디모데, 디모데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다고 말합니다. 알렉산더는 바울의 가르침에 반대하며 박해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밖의 사람이 아니라 이 알렉산더는요, 이 구리 세공업자인데 교회 밖의 사람이 아니라 뭐 유대인일 수도 있고요. 어쨌든 이 어, 바울과 디모데를 이렇게 어, 아주 어, 해를 많이 입힐 수 있다. 그러니까 앞에서는 이렇게 좋게 이야기하다가 뒤로 가서 온갖 악담을 퍼붓고 뭐 오해를 만들고 이런 사람들이 있죠. 그런 종류의 사람들이. 그런 알렉산더가 있다는 거죠. 실제로. 십육 절 바울이 처음 전명할 때와 때에 나와 함께 한 자가 하나도 없었다고 말합니다. 의리가 없고 신의 믿음을 보여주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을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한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의 소박하고 절제된 면면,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자신의 사명을 어떻게 다했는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도 배신도 당하고 참 뭐 여러 가지 그 고난도 있었다는 거죠. 사람들의 인간관계 문제 뭐 여러 가지 그 속에서 자신의 사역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십칠 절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신 이유는 바울이 선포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고 하심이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인격, 재능, 언변이 아니라 자신이 전한 복음 때문이다, 말씀 때문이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전한 말씀이 진리였기 때문에 바울이 용기를 내었다는 것이고 그 말씀을 전했더니 죽을 위기를 여러 번 벗어났다는 것입니다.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다라는 것은 원형, 원형극장에서 검투사의 격투와 함께 죄수가 사자와 맞서 싸워 이기면 놓아주고 그렇지 못하면 죽임을 당하는 박해로 보입니다. 그런 어, 사자의 그 사자로 물어뜯기는 그런 그 것들을 바울이 어, 피해왔다는 거죠. 십팔 절 그 죽음을 벗어났던 바울은 자신의 천국 하나님 나라에 대한 믿음을 디모데에게 확인을 합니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셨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실 것이다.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합니다.
바울이 자신의 길을 다 달려갈 수 있도록 만든 것은 자신이 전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 구원의 약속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도 이렇게 사람들 속에서 굉장히 그 뭐 오해받고 비난도 받고 참 같은 그리스도인 안에서도 이렇게 배척당하기도 하고 이런 속에서도 바울이 자신의 길을 어, 묵묵하게 달려갈 수 있도록 만든 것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죠. 영생이죠. 구원의 약속. 그 약속을 바울이 굳건하게 믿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별, 별, 별 방법이 없다는 거죠. 뭐 다른 뾰족한 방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굳게 믿는 것 외에는 없다. 십구 절 바울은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을 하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특별히 아끼고 사랑한, 사랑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이십 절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 밀레도에 두었다라고 형제들의 형편을 전합니다. 성도들의 이름을 일일이 열거하여 전하는 이유는 이들이 복음을 전하는 그 일에 함께했기 때문이고 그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복음이 전해진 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바울은 마음이 급합니다. 디모데가 겨울 전에 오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바울과 함께하는 사람들 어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오와 모든 형제가 문안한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편지를 쓰는 동안 이 사람들은 바울의 죽음을 염려하여 문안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바울은 오히려 이들이 디모데를 염려한다, 문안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바울의 마지막 축복 바람입니다. 디모데의 건강도 아니고 평안도 아니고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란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디모데와 함께한 성도들에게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라고 말합니다. 그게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 말씀 진리를 깨닫는 어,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은혜가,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을지어다라고 했을 때 그 은혜는요, 어, 은혜가 어떤 은혜겠어요? 복권 당첨 한 백억짜리가 은혜일까요? 우리에게? 예. 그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진리를 우리가 깨닫고 그 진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 그 말씀을 우리가 만나는 것을 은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랜 시간 바울의 편지를 통해서 디모데와 그의 교회에 당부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 삶에 여러 일들이 있겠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외에 다른 것을 쫓지 않고 그가 약속한 영생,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